안녕하세요. 출근하는 Marco입니다. 오늘은 말을 동료들에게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얼마 전에 후배랑 통화를 좀 했는데 그 후배가 이제 파트타임으로 알바를 하러 갔어요. 거기에 이제 대표님이 있고 행사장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는 것인데 굉장히 나이스하고 좋은 분이셨어요. 근데 일을 하시면서 점점 점점점 직원분들 그리고 그 후배에게도 말을 편하게 하는 거예요. 물론 면을 편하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요. 뭐 은어라든가 뭐 이 새끼야, 이 자식아, 뭐 이런 식의 <laughs> 표현을 섞어서 말씀을 하신다라는 거예요. 이게 사실 부모뻘 되는 분들이 그렇게 하신다고 하더라도 기분 나빠하실 분들이 있잖아요. 근데 그 정도도 아닌데 일단 자기가 같이 일하고 있는 분에게 그런 단어를 선택해서 말씀을 하시는 게 되게 의아해 했고요. 직접 당사자들이랑 같이 일했던 동료들도 다 의아해 했었고, 이게 어떻게 보면 그 누군가의 그 애정 표현의 방식이나 친근함을 표시하는 단어일 수도 있어요. 근데 그게 뭐 한 십 년 같이 일을 해가지고 정말 막역한 사이에 직장 동료거나 아니면 본인의 직원이거나 뭐 그럴 수 있다고 쳐요. 서로의 관계에 따라서, 그 깊이에 따라서. 근데 일한 지 뭐 한 일주일도 안 된 직원들에게 그렇게 말을 편하게 하고 막 할 수 있다라는 건 앞으로 더 <laughs> 오랫동안 일을 하면 자신을 어떻게 대할지가 보이잖아요. 그래서 그 일을 본인도 불편해했고 그래서 그만두기로 했다라고 합니다. 알바를 하는 걸. 근데 이게 흔하게 일어나는 일인 것 같아요. 내가 직원을 고용하거나 뭐 나보다 직급이 낮은 직원들이 있어서 가지고 이야기를 할 때 누구님? 뭐 누구씨? 라고 할 수 있겠죠. 아니면은 그게 뭐, 뭐 평, 평등한 구조에서 부르자, 뭐 호칭을 뭐 통일을 하자라든가 아니면은 뭐 영문 이름으로 부르자라고 하면 그렇게 할 수 있어요. 근데 말을 할 때 있어서 내가 이 사람보다 나이가 많다거나 아니면은 입사를 더 일찍 했다거나 뭐 이런 것들의 이유로 반말을 하고, 근데 말을 좀 편하게 하기 시작하면 그 내가 해야 될 말과 안 해야지라고 정했던 말들의 경계가 허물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. 특히나 이제 대표님들, 뭐 직원들이나 알바생들이 왔을 때도 뭐 이쁘고 착하고 일하는 모습도 열심히 해줘서 고맙고 막 그래가지고 편하게 할 수 있어요. 근데 그거 쌍방간에 암묵적으로 이해가 됐거나 기분 나쁘지 않은 선에서 서로 이야기를 하거나 할 수가 있는데, 사실 같은 얘기를 해도 기분 나쁘거나 안 좋은 얘기를 반말로 하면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더 강하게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. 물론 뭐 이렇게 잘못하고 있는 것들을 지적하거나 할 때는 필요한데, 그때도 반말로 하면 말이 점점 점점점 쉬워지잖아요. 우리가 친구들이랑 나보다 아래 내 친동생이 있거나 진짜 막역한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할 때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센 단어들이 나갈 수도 있고 감정이 격해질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당연한 얘기지만 존칭을 써주는 게 맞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오랫동안 일했던 동료들 퇴사를 하면 저는 반말을 하는데 <laughs> 같이 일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회식 자리에서도 계속 존댓말을 쓰거든요. 근데 그런 방식으로 해도 동료들과 친해지기 어렵고 좋은 뭐 관계를 계속 만-, 만들어 나가기 어려운 게 사실이잖아요. 그런데 말을 편하게 하고 반말로 시작을 하고 한다면 일을 오랫동안 하시는 게 고려해 봐야 되지 않을까. 그리고 뭐 고용주들이나 뭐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뭐 이런 분들이 이야기를 하실 때도 조금 더 예를 갖추어서 이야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물론 내가 막 오십, 육십인데 스무 살짜리 직원이 왔어. 그래도 저는 존대를 하는 게 훌륭하겠지만, 뭐 사업하고 뭐 직원들 고용해가지고 일을 시키는 데 있어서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도 충분히 공감을 해요. 그렇다고 해서 말, 막말을 해가지고 일을 되게끔 진행하는 것과 어, 존칭을 써가지고 일을 진행하게 하는 것, 또 어떻게 보면은 운영을 하는 분들 그 리더십의 하나의 스킬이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항상 동료들 그리고 직원들 서로에게 좀 존칭을 쓰고 어느 정도의 선을 지켜가면서 일을 하는 게 옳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영상으로 남겨봅니다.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?